안녕하세요, 최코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광주 수완지구인데요. 맛있는 초밥에 파스타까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는 초밥집이 있어 수완지구에 왔습니다. 수완 중학교와 수완 센트럴 병원이 보이고 그 맞은편 건물 2층에 위치한 스시빈을 소개해드립니다. 실내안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이고 인생도 초밥처럼 날로 먹고 싶다 문구가 있었는데 정말 공감되는 말이었습니다. 뒤쪽에는 단체로 올 수 있는 테이블도 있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여러 많은 초밥 중에 저는 특선초밥 10피와 연어초밥 10피를 주문하였고 메뉴판을 계속 넘기다 보면 파스타가 보이는데 파스타도 맛있는 집이라서 빠네 크림 파스타도 주문하였습니다.
우동, 식전 샐러드, 그리고 스프.
특선 초밥 구성은 장어초밥, 간장새우초밥, 생새우초밥, 생고기초밥, 참치초밥, 연어초밥, 광어초밥으로 종류가 다양하고 신선한 초밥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빠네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파스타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비주얼도 좋고 크림소스가 안에 듬뿍 있어서 좋았습니다.
와, 뭘 먹을까?
연어만 먹어.
오빠 뭐 먹고 싶어?
우리 다행히 연어 좋아하니까 연어 먹어.
아닌데 나 참치 먹고 싶은데?
알았어, 그러면 참치 먹어.
<laughs> 참치예요. 찍어서. 와.
나는 장어. 남자의 상징. 남자 하면 장어. 장어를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찍어가지고.
맛있다.
간장새우 먹어봐.
완전 크죠? 완전 크죠?
엄청 많네 유튜브에.
어떡해.
정말 겁나 많지.
찌로리.
괜찮습니다.
여기서 올려야지. 진짜 막
응.
난 생새우.
응?
생새우.
응.
자, 이번에는 생고기 초밥.
음. 표현을 해보세요.
고기가 입안에서 춤을 춰.
네.
<laughs>
많이 먹어, 마음껏.
많이 먹어야 돼. 어이, 우동치즈 보여줄까?
어. 음.
같은 이거?
그건 뭔가요?
와, 광어 봐봐 여기.
두께.
두껍다. 진짜 두껍다.
음.
와, 맛있겠다.
식당에서 나고 먹어야 돼.
먹어볼까?
완전 두꺼워.
진짜, 진짜 많이 들었어. 두꺼워.
나도 먹어볼래. 완전 크주? 와.
나 우동 먹어요.
와, 완전 꾸덕꾸덕.
그러니까 아, 이거 우동이라고?
촉촉한 빵까지. 이거 나중에 크림이랑 찍어서 먹으면 돼.
빵에 소스 이렇게 찍어서 새우를 듬뿍 찍어서 새우하고 자, 면은 크림 파스타 면. 어이, 이름 너무 많다. 완전 고소해.
꾸덕하죠?
꾸덕하고 완전 고소하고 느끼하지 않네. 맛있어. 자,
여기 나중에 아이들 데리고 오기 좋을 것 같아.
아이들 오기
왜냐면 메뉴가 애들 초밥 못 먹으면은 파스타나 돈까스 여기도 엄청 맛있대.
그지, 파스타가
마지막 연어.
마지막 연어. 짠.
오늘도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신선한 초밥과 파스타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곳, 게다가 우동이 무한 리필이 가능한 수완지구 스시빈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